내게 찾아오는 이 시간 눈으로 확인하고 그것을 삶에 받아들이는 귀한 시간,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한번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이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회라는 말이 어떤 뜻을 갖고 있을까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보고 싶었어요. 기회라는 말이 뭘까요? 되게 이렇게 물어보면 잘 이렇게 말을 하기가 쉽지 않죠? 예. 이 기회라는 단어를 한번 정의를 한번 제가 갖고 왔는데요. 뭐냐면 어떤 일이나 행동하기 가장 적절할 때나 시기와 경우, 이거를 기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하는 일에서 최적의 시간, 뭔가를 이뤄내는 최고의 시간을 기회라고 하는 거죠. 사람 모른지기 인생을 멋지게 살려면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고 어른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 몇 번이요? 세 번의 기회 온다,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예. 인생에게는 딱 세 번을 찾아온다는 말이 우리 가운데 보편적으로 이렇게 들리곤 합니다. 그만큼 우리 삶 가운데 기회가 많다, 적다? 적다. 예. 우리가 인생을 대박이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대박 날라면 <laughs> 이 기회가 잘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식을 보면 그렇잖아요. 주식 같은 것도 때가 있잖아요. 네, 대박이 때가 있는 거죠. 그만큼 우리 가운데 기회가 많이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기회를 잘 잡기 위해서 그만큼 철저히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독립운동가인 안창호 선생님은 이 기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흔히 사람들은 기회를 기다리고 있지만 기회는 기다린 사람에게 잡히지 않는 법이다. 우리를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기 전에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한다. 무슨 말입니까? 네. 우리가 실력을 키워야 기회가 온다는 거죠. 더 나아가 토마스 에디슨은 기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회를 놓치기 일쑤다. 왜냐하면 기회라는 것이 작업복을 입고 있는 듯이 보여서 꼭 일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예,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기회가 될 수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해요? 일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수련회 때 갈 때마다 우리 중고등부나 청년회 집회를 인도할 때 우리 가운데 기회가 꼭 찾아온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 교회 안에서 제일 어려운 곳을 하라고 권면합니다.
예, 싫어하시는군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것들을 해봄으로써 극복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거를 이루어 나갈 때 어때요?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실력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왜? 그렇게 믿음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요. 예전에 드럼을 가르쳤더니 드럼을 치다가 아니 드럼 못 치겠다고 스틱을 던지고 가는 거예요. 할 수 있다고 용기를 줬죠. 그리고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때 그 친구가 비튼즈라는 찬양팀 아십니까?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거기 드러머가 되게 됐었습니다. 네, 잘 가진 거. 그 친구가 BMW 이 수리를 하는 친구인데요. 예, 두 잡을 가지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에게 온 기회가 우리가 어떻게 통상적으로는 보기 좋은 것이 기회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을 깨야 됩니다. 오늘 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대부분의 우리 가운데 놓치기 쉬운 이유는 뭐예요? 다 기회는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자기 삶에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네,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매일 길가에 앉아서 자기의 삶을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은 맹인이죠. 정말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이 바디매오에게 집중하고 있죠. 병행 구절인 마태복음 20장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병행 구절이란 어떤 특정 구절이 다른 복음서 안에 이렇게 발견되는 구절을 말합니다. 왜 이 병행 구절이 되게 중요하냐면 이런 병행 구절을 통해서 우리 애가 성경을 아는데 다각적인 방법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우리 가운데 가져다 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병행 구절인 마태복음 보면 이 마태복음은 두 명의 맹이 나옵니다. 마가복음은 한 명, 바디매오가 나오죠. 그것도 이름이 정확하게 나와요. 바디매오라고. 왜 그렇게 쓰여졌을까요? 이 사람이 더 두드러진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두 명의 소경 중에서 누가 더 신앙이 좋아요? 바디매오가 더 신앙이 좋았다는 거죠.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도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더라도 더 두드러지는 고백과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예수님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인 이 아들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것이 자신에게 가장 귀한 기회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기회를 얻습니까? 눈이 고침받는 기회를 얻게 되죠. 그가 어떻게 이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6절과 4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맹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서 하거늘. 네, 첫 번째 뭡니까? 어떤 기회를 어떻게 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간절함. 네, 간절함이 있어야 이 자신의 삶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바디매오 자신은 보이지 않는 이 눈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 만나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곳, 우리가 있는 그곳, 그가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기다리죠. 누구를 기다립니까? 네, 지나가는 행인들의 이 돈 몇 푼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자신이 지금 원하는 것은 자기의 삶을 바꿔 주실 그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눈을 열어주실 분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간절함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 기다림은 예전의 기다림과 남다릅니다. 지나갈 때 누가 지나가나 발걸음을 듣고 그냥 그렇게 기다리는 기다림이 아니에요. 멀리서 예수님이 어떤 사람의 아픔을 다 고쳐줬다는 그 얘기를 듣고 자기의 심령 가운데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함, 이 간절함으로 어떻게 해요? 귀를 쫑긋하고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어디에서요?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수요일날, 금요일날, 주일날 1, 2부, 3부 저녁 예배, 그죠? 많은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마음에는 혹시 간절함이 있으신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제가 그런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없을 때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목사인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 없이 있을 때가 있다는 거죠.
어떨 때는 오히려 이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있고 우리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세상에 가 있는 거죠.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껍데기만 앉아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좀 아프시죠? 수요일, 금요일 많은 예배 속에서 우리의 간절함이, 주님을 만나겠다는 간절함이 없으면 우리에게 기회는 찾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고백을 드리면서 예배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보았습니다. 예배 신학자 헉스터블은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신자 사이의 소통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 말씀을 듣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걸 믿으십니까? 네, 저는 그걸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만나게 되고 말씀 가운데 만남으로 말미암아 나의 믿음이 떠지게 되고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생겨 우리 가운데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런 귀한 일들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찾아온 기회, 간절함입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이 기회가 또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처한 성경을 제쳐두고 그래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처한 환경을 제쳐두고 제쳐줘야 기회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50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0장 50절입니다. 시작! 맹인이 겉옷을 내버려 두고 예수께 나아오거늘. 그가 기다리는 자리는 익숙한 자리입니다. 자, 혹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laughs> 익숙한 자리죠? 전 예전에 제가 아까 여기 앞에 우리 김지현 집사님 자리에 앉았다가 기도를 하는데 옆에 뭐가 만져지는 거예요. 봤더니 뭐일까요? 핸드폰이 있는 거예요. 아, 김지현 집사님 자리다. 그래서 옆에 앉았다가 저쪽으로 다시 옮겼어요. 자기의 익숙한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누가 앉으면 뭔가 어색하고. 제가 예전에 우리 권사님 중에 한 분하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도하는데 자기 자리가 있더라고 했더니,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권사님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자리 안 뺏기려고 일찍 온다고.
네. 요쪽인지 요쪽인지 웃고 계십니다. 네. 그 자리 안 뺏기려고 일찍 온다는 거예요. 일찍 와서 어떻게 해요? 뭐 하겠어요? 기도하죠. 기도가 뭡니까? 우리가 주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드려 내 마음을 준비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네. 예전에 우리 선배님들은, 믿음의 선배들은 15분 전, 30분 전에 와서 기도하는 버릇, 그런 훈련들을 하셨어요. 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내가 닮아야 될 모습이 영광교회에 또 있구나. 15분 전에 와서 기도해. 네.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그 자리가 있다는 거죠. 그는 이제 이 간절함으로 여태까지 생각했던 삶을 뒤로 하고 사람들이 던져주는 그 매푼이 아니라 나를 고쳐줄, 나의 상황을 역전시켜줄 그분을 간절히 기다리며 그 자리에 앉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내가 처한 환경, 익숙함을 벗어버리는 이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그렇게 해야 예수를 만날 뿐만 아니라 그의 눈이 고침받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말씀대로 하면 말씀대로 된다. 예, 그게 바로 청교도 신앙 아닙니까? 예, 말씀대로 지켰을 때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은혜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의 삶의 법칙입니다. 삶의 법칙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주 쉽습니다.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새기고 살아가는 훈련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삶의 법칙입니다. 익숙한 자리를 어떻게 벗어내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의 익숙한 자리는 벗어지는 겁니다. 초한 환경을 벗어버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면서도 잘 하지 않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어쩌면 우리 가운데 간절함이 없어서 그럴지도 모르죠. 어쩌면 우리 가운데 익숙한 모습이, 익숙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았는지도 모르죠. 가라. 껍데기는 가라. 그렇게 한번 우리 가운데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껍데기는 가라. 네, 그것은 우리 익숙한 자리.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부르고 부릅니다. 부르고 불러요. 마가복음 10장 47절과 48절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 하는지라. 아멘. 아멘이죠. 어떻게 해요? 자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자기의 처한 환경을 다 버립니다. 겉옷을 내버리고. 이 겉옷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자기의 따뜻한 체온을 이렇게 지켜주는, 낮에는 옷이고 저 저녁에는 이불 같은 아주 좋은 겁니다. 자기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익숙한 것들이죠. 또 이 겉옷은 돈을 받아낼 때 쓰는 옷이었습니다. 어떻게 엎드려져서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돈을 줄 때 이 겉옷 안에 줄 수 있도록 이렇게 겉옷을 쭉 앞에 내놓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요? 이것을 버린다는 거예요. 이것을 벗어버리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제쳐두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 부르시니까 뛰어갔다는 거예요. 나의 삶에 반전시키신 분이 누구인지 알고 그분 앞에 뛰어갔다는 거예요. 자기의 상황을 내버려두고. 여러분, 오늘 돈을 못 벌면 내일은 굶습니다. 아니, 지금 당장 굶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상황을 젖혀두고 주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저보다 나은 신앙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이 잠잠하라는데도 불구하고 작은 소리 하지 않고 큰 소리로도 부릅니다. 주님이 볼 때까지, 들으실 때까지. 주님이 귀가 안 들리실까요? 그렇지 않죠. 저는 이 큰 소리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 처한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우리의 부르짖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처한 상황을 어떻게 해요? 제쳐두려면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운동하지 않은 사람이 운동하려면 어떻게 해요? 처절한 몸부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돼요. 잘 되지 않습니다. 작심삼일, 작심삼일만 해도 좋습니다. 또 작심삼일 하면 되죠. 뭐가 문제입니까? 새벽에 나와서 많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나와서 안 되면 또 작심삼일 하는 거예요. 또 작심삼일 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의 처한 상황을 젖혀두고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니, 어떻게 그렇게 간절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겠습니까? 이 간절함은 새벽 제단을 쌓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신앙생활에 제일 어려운 게 새벽 제단이에요. 새벽 제단을 쌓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처한 상황, 이부자리를 차고 나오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설교가 참 어려운 게 이런 설교하는 게 제일 없습니다. 나와서 우리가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것을 기도할 수 있는 힘, 또 저녁 기도회가 있습니다. 새벽 예배 잘 못 나오신 분들은 화요일날, 목요일날 기도회가 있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우리의 안주함을 잘 누릴 수 있는 시간을 젖혀두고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 이게 쉬운 일입니까? 어렵죠. 근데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간절하게 사모하며 예배드릴 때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떻게 해요? 역전됩니다. 극복되어지고 그 상황이 반전으로 바꿔주십니다. 누가요? 하나님이요. 그런 하나님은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고백하는 그 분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을 끝까지 붙들어야 됩니다. 네. 작심 3일에서 안 됐어. 그럼 주님 도와주십시오. 진짜 도와주십니다. 새벽에 깨워주세요. 전에 기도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아니면 기도 제목을 줄 수도 있죠. 어려운 기도 제목들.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기회가 찾아옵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게 찾아온 기회 두 가지. 첫 번째는 간절함. 두 번째는 뭡니까? 처한 상황을 제쳐둬야 된다. 네. 그 예로 새벽 기도를 말씀드렸고 화요일, 목요일 기도회를 말씀드렸습니다. 네, 웃고 계신 분들은 속이 찔리시죠? 네. 그러나 우리 가운데 처한 환경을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익숙한 자리를 박차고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힘들, 크게 부르짖어서 사람들이 조용하라고 어떻게 해요? 잠잠하라! 하지만 내 안에 고백되어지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힘이 되신다는 것을 함께 고백하면서 힘차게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